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듀랑 유튜브의 민듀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탐주님이랑 같이 있습니다. 바로 한정판 쿠키 외발 자전거를 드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일단은 소감 먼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주님 당첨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와, 진짜 이런 이벤트 당첨된 거 처음이에요. 축하드려요. 기분 짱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정판 외발 자전거 축하드려요. 와! 그리고 탐주님, 이벤트는 언제 또 한다. 조만간 한다. 예. 네, 오늘은 제가 탐주님에게 이벤트 선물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이벤트 있으니까 실망하지 말고 구취하지 마세요. 그럼 안녕.